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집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는 하단에 있는 구독 누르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구독 부탁드립니다. 요즘은 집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참 다양한데요. 그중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원고 작성 알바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원고 작성 알바에 일하는 방식은 광고주가 원하는 상품을 글의 양식에 맞게 작성하면 한 건당 총 육천 원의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는 인터넷 돈벌이입니다. 그리고 원고 작성 알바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글의 양이나 개수가 정해져 있지 않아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얼마든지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현재 저도 이 일로 어렵지 않게 부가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. 건당 육천 원의 수익을 낼 수 있고 부가적으로 수익을 버는 것이다 보니 그리 많이 벌지는 않고 현재 자신에 맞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원고 작성 알바의 두 번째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일을 시작하자마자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원고 작성 알바는 생각보다 그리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요. 저도 처음 시작할 때는 어려웠지만 금방 익숙해져 어렵지 않게 일을 해오고 있답니다. 그리고 원고 작성 알바는 자신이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느냐에 따라 수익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은 그만큼 수익을 많이 벌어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원고 작성 알바를 현재 디지털 노마드 에듀터라는 교육기관에서 하고 있는데요. 이곳에서는 현재 들어오는 수강생들을 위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간단한 조건으로 수강료 전액 환급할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. 이곳에서 저 같은 사람도 조건을 달성하고 환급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간단한 조건이었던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이곳 수강료는 총 백육십오만 원이지만 수강료가 부담이 되는 분들을 위해 무이자 할부까지 진행하고 있어 저도 부담이 덜했던 것 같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에 있는 설명란과 댓글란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 언제든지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